선박에는 선체가 얼마나 물속에 잠겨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선수 및 선미 외판에 나타내는 흘수 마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흘수 마크를 측정하기 위하여 작업자가 배 위에서 확인을 하거나 소형 보트를 이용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낙상사고들이 빈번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만약 작업자가 직접 확인할 필요 없이 로봇을 통하여 흘수 마크를 확인할 수 있다면? 지금부터 금속 벽면 주행 로봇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속 벽면 주행 로봇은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체 외부에 밀착될 수 있도록 자성을 가진 전후방 바퀴부, 굴곡 부재 표면의 대응을 자유로이 이동할 수 있는 전후방 본체 연결축, 외부 환경 sensing을 위한 촬영부, 본체 고정을 위한 와이어 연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금속 벽면 주행 로봇은 굴곡 형상을 가지는 선체 벽면뿐만 아니라 금속으로 된 벽면에서도 밀착하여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특히 본체 바퀴가 자성체로 이루어져 있어 수직 금속 벽면에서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로봇 본체 내에 장착되어 있는 카메라를 통해 선박 측면에 표시된 흘수를 촬영하고 선실 내에 있는 모니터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가능합니다. 그리고 로봇 본체에 와이어를 포함한 연결부가 구비되어 있어 측정 작업 시 선박 하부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으며 장력 조절을 통해서 위치 제어가 가능합니다. 수작업이던 흘수마크 작업 환경에 스마트 로봇 기술을 접목한 기술, 금속 벽면 주행 로봇입니다.